요즘 마트에서 달걀 가격표를 보고 깜짝 놀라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달걀 한 판이 만 원을 넘나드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삼천 원에서 사천 원이면 살 수 있었던 달걀이 이제는 명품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달걀을 구하기조차 어려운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어요. 왜 갑자기 달걀값이 이렇게 폭등한 걸까요? 단순히 물가 상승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달걀값 폭등의 충격적인 진실과 앞으로의 전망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달걀값 폭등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조류독감입니다. 올해 들어 전국적으로 조류독감이 확산되면서 수백만 마리의 닭들이 살처분됐어요. 농림축산식품부 발표에 따르면 지금까지 약 이천만 마리 이상의 닭이 살처분당했습니다. 이는 전체 산란계의 삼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예요. 조류독감은 한번 발생하면 빠르게 확산되기 때문에 의심만 되어도 반경 삼 킬로미터 내 모든 닭을 살처분해야 합니다. 문제는 새로운 닭을 키워서 달걀을 낳을 수 있을 때까지 최소 육 개월 이상이 걸린다는 점이에요. 즉 지금 살처분된 닭들이 다시 달걀을 낳기까지는 내년 상반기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사료값까지 폭등하고 있습니다. 달걀을 낳는 닭들이 먹는 사료의 주원료는 옥수수와 대두인데 이 가격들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곡물 공급에 차질이 생겼고 중국의 곡물 수요 증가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환율 상승으로 수입 비용도 늘어나고 있어요. 사료값이 오르면 양계 농가들의 생산 비용이 증가하게 되고 있는 고스란히 달걀 가격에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농가들은 사료값 상승 때문에 아예 닭 사육을 포기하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어요. 달걀 유통업계의 독과점 구조도 가격 상승의 한 원인입니다. 국내 달걀 시장은 몇 개의 대형 업체들이 거의 독점하고 있어요. 이들 업체들이 가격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구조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조류독감으로 공급이 부족해지자 일부 업체들이 과도한 이익을 추구한다는 지적도 있어요. 또한 달걀 유통 과정에서 중간 단계가 너무 많아서 최종 소비자 가격이 더욱 높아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농가에서 받는 가격과 소비자가 사는 가격의 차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외국에서 달걀을 수입해오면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달걀은 신선도가 생명인 식품이라 장거리 운송이 어려워요. 또한 각국의 검역 기준이 까다로워서 수입 허용 국가도 제한적입니다. 현재 미국과 호주 등 일부 국가에서만 달걀을 수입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설령 수입을 한다고 해도 운송비와 관세 등을 고려하면 국내산보다 훨씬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긴급히 수입 물량을 늘리고 있지만 전체 수요를 충당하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달걀값 폭등으로 소비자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많은 가정에서 달걀 소비를 줄이거나 아예 사지 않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어요. 대신 두부나 콩류로 단백질을 대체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부 소비자들은 온라인에서 산지 직송 달걀을 주문하거나 농장에서 직접 구매하는 방법을 찾고 있어요. 또한 달걀을 사용하는 빵집이나 과자 업체들도 레시피를 바꾸거나 가격을 올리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에서도 달걀 요리 횟수를 줄이는 곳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양계 농가들은 더욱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경기도의 한 양계 농가는 조류독감으로 일만 마리의 닭을 모두 살처분해야 했다고 해요. 이십 년간 키워온 농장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거죠. 보상금을 받긴 하지만 실제 손실을 다 메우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반면 운 좋게 조류독감을 피한 농가들은 달걀값 상승으로 수익이 늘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언제 조류독감이 찾아올지 모르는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마트 관계자들도 달걀 진열대가 자주 텅 비는 상황에 대해 고민이 많다고 하네요. 정부도 달걀값 안정화를 위해 다양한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우선 긴급히 달걀 수입을 늘리고 있어요. 미국과 호주 등에서 추가 물량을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달걀 할당 관세를 한시적으로 인하해서 수입 부담을 줄이고 있어요. 생계형 적합업종에서 달걀을 제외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책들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는 지적이 많아요. 조류독감 확산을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에 대한 대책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고 있을까요? 미국의 경우 작년에 조류독감으로 오천만 마리 이상의 닭이 살처분됐지만 대규모 농장 시스템으로 비교적 빠르게 회복했어요. 유럽연합은 조류독감 백신 개발에 적극 투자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철저한 방역 시스템으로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어요. 이들 국가와 비교하면 우리나라의 대응은 아직 아쉬운 점이 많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소규모 농가 중심의 사육 구조가 조류독감 확산을 막는 데 불리하다는 지적이 있어요.
축산업계 전문가들은 달걀값 정상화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빨라도 내년 하반기는 되어야 예전 수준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봐요. 조류독감이 완전히 종식되고 새로운 닭들이 충분히 자라서 달걀을 낳기까지의 시간을 고려하면 그 정도는 걸린다는 분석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기후변화로 조류독감 발생 주기가 짧아지고 있어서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백신 개발이나 사육 환경 개선 없이는 비슷한 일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달걀값 폭등은 관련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달걀을 주원료로 하는 마요네즈나 과자, 베이커리 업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일부 업체들은 달걀 대신 다른 재료로 레시피를 바꾸거나 제품 크기를 줄이는 등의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반면 달걀 대체재인 두부나 콩류 시장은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 또한 식물성 달걀이나 배양육 같은 대체 식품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이런 변화가 국내 식품 산업의 다양화를 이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소비자들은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 달걀 대신 다른 단백질 식품을 활용해보세요. 두부나 콩류 생선 등으로도 충분히 영양을 보충할 수 있어요. 둘째, 달걀을 꼭 사야 한다면 할인 행사나 대용량 포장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온라인 직거래나 농장 직판장을 이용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 넷째, 달걀 보관법을 정확히 알아서 오래 보관하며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한 달 정도는 신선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달걀값 폭등은 단순한 물가 상승을 넘어서 우리나라 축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조류독감에 취약한 사육 환경과 독과점적 유통구조 그리고 대안 부족이 맞물려 만들어낸 결과예요. 소비자들도 이런 상황에 적응하며 새로운 식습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정부와 업계가 힘을 합쳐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백신 개발과 사육 환경 개선 그리고 유통구조 투명화가 이루어져야 비슷한 일의 재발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